녹물은 오래된 배관 내에 낀 녹이 수돗물과 함께 흘러나와 생기는데요. 매일 녹물과의 전쟁을 하고 있다는 박동훈 씨. 벌써 육 개월째 남들과는 다르게 하루를 시작하고 있습니다. 보시면 일어나자마자 집안 곳곳에 있는 수도꼭지부터 틀고 있는데요.
아, 이게 녹물이 좀 나와가지고 일어나자마자 제일 처음에 하는 일이 씻기 전에 물부터 켜놓고 한 이, 삼 분 정도 물을 뺐다가.
특히 추운 날씨로 온수 사용이 많아지면서 녹물이 더 심해졌다는데요. 방금 튼 물인데 보시면 색깔을 보이시죠? 좀 심각한데요.
어휴, 심각하네요, 정말.
예. 그래서 입으로 들어가는 건 모두 생수를 이용해야 마음이 놓인답니다.
예, 예.
그래서 저희가 녹물 상태를 알아보기로 했는데요.
와,
아, 보시면 정말 눈으로 보고도 믿기가 힘드네요.
어, 장난 아닌데요? 이 정도 이거라고 생각 못 했는데.
수도관이 워낙 오래됐나 봐요.